땅이 바뀌어. 지도가 바뀌어. 그럼 뭐가 바뀌어? 마을이 바뀌어. 마을이 바뀌어. 그럼 뭐가 바뀌어? 사람들이 사는 곳들이 바뀐다고. 왜? 물 때문에. 한 번에 홍수 이런 게 아니라 왜 얘들 지연아 진도 좀 나가자. 왜 자꾸 이기상 쌤이 왜? 아, 그랬어. 아, 지, 너네 이기상 쌤 수업 듣는 게 아니잖아. 내 수업 듣는 거잖아. 이렇게 진도 나가는데 지연아 쌤 도와주라. 오늘 진도가 많이 밀렸어. 이기상 쌤 얘기한 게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. 보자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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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까지만 이해했어. 그러면 그런 거구나. 물이 흐르고 바람 때문에 부서져서 모래알갱이가 돼서 지도가 바뀌는구나. 마을이 달라지는구나. 군락이 달라지는구나. 뭐 내 그 봐서 뭐 한다고. 어? 이기상 선생님이 내가 언급하면 내가 기분 좋아해야 되냐고. 이기상 선생님 좋으신 분인지 잘 가르친 분인지 역사지 역사. 지리교육의 역사인데 그걸 내가 어떻게 뭐 어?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. 뭐라고 하셨는데? 잘 가르친 너네 이거 이거 내, 내 수업도 듣고 이것도 들어?
맛집 문 선생. 깜짝 놀랐어요. 수업을 너무 잘하는 거야. 근데 수업 내내 지리 얘기는 하나도 없어요. <laughs> 뭐 반 잘못 찾아온 거 이런 거예요. 여기 지리 시간 아니야? 이러면서 뭐 화학이에요. 그럼 또 집에 나가고 막 이러더라고요. 콜라보 한번 해야 되겠어요. <laughs>
지리 얘기가 하나도 없어? 수업을 안 해? 내가? 이건 뭔데 그러면? 오늘 오늘 수업 안 되겠어. 이거 너네 기분 나쁘라고 보여준 거야? 오늘 수업 안 해. 나가, 가, 너네 가. 너네 옆방 가 자습을 하든 뭘 하든 오늘 안 해. 가, 나가. 문 열어줄 테니까 나가라고. 오늘 오늘 수업 안 해. 나 이런 기분으로 수업 못 하니까 나가. 다 나가. 인사할 필요 없어. 나가. 피, 피디님, 피디님도 저 이제 오늘 수업 더 이상 안 할 것 같으니까 피디님도 나가세요. 아니 끊지 말고 제가 정리하고 뒷정리하고 다 나갈 테니까 피디님도 가세요. 괜찮아요. 오늘 저 수업 안 합니다. 아 진짜 괜찮아요. 피디님 나가세요. 안녕하십니까 이기상 선배님. 저, 저 문상훈입니다. 이기상 선배님 수업 들으면서 지리 강사 꿈을 키워왔습니다. 저 일 타 아닙니다. 저, 저 이 타입니다. 저, 저 이, 이, 이 타도 아닙니다. 이기상 선생님께 연락드리고 싶어갖고 제가 메가스터디 전화했는데 장난 전화 하지 말라고 끊었습니다. 제가 이기상 선생님 메일 주소 아무 찾아봐도 없는데 혹시 괜찮으시다면 이제 저희 메일 주소는 도처에 깔려 있으니까 그거 한 번만 연락 주시면 제가 이제 <laughs> 최선을 다해서 이기상 선생님 정말 악수 한번 하고 싶습니다. 선생님 쓰시는 분필 한 자루만 하사해 주시면은 제가 이제 그 분필 여기, 여기 칠판에 붙여놓고 <laughs> 수업하겠습니다. 이기상 선생님 사랑합니다. <laughs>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연락 좀 부탁드립니다. 이기상 선생님 감사합니다. 들어오지 말라 그랬잖아 새끼야!